아, 네. 김영구 선수, 키는 그렇게 크지, 신장은 크지 않은데 서비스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슬라이스 서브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가서 김상원 선수 리턴 에러 하면서 포인트를 얻어가는 범서 A 30 폴입니다. 아, 네. 아, 제가 포인트를 잘못 적었나 봅니다. 아, 서브 폴이가 아니라 40 30였었나 봅니다. 첫 포인트가 김영구, 김은래 선수가 가지고 서비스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서비스 게임 김상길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상길 선수 경기원장으로서 엄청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자, 뭐야, 칭찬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칭찬이요?
네네네.
다 잘하고 있어서 딱히 칭찬하라니까 조금 그런데 매사에 부지런하고 그리고 또 테니스를 이렇게 지도자 생활하면 한 번씩 이렇게 지겹거나 조금 회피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건데 늘 테니스를 즐기고 사랑하는 그런 지도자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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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30, 15. 볼이 됐습니다. 30 all. Hold. Second 서비스. 자, 지금 우리 임현철 회장님 심정이 어떠신가요?
네, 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역시 저 우리 김상길 코치님 저도 잘 알고 있는데 김상길 볼 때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모든 걸 배워가지고 뭐 별로 <laughs>
아, 네, 네. <laughs> 15 love. 자, 지금 서비스 넣고 있는 선수는 범서 A의 김훈래 선수입니다.
인가 싶더니 다시 또 두 선수 원상태로 복귀하면서 크게 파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40 love. 아, 네. 김원래 선수 40 love에서 더블 폴트를 보면서 40-15이 됐습니다. 지금 김문래 선수 평상시에도 저렇게 서비스를 강력하게 세컨 서비스임에도 강력하게 넣는, 네. 김문래 선수와 김상규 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서비스 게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언양의 이규명 회장님, 어떻습니까?
네.
지금 평소에 하던 대로 지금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 자, 이제 김상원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게임 스코어는 2대1로 범서 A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 네, 이번에는 김문서 말씀하셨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로우 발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은 아무래도 신체적인 조건이나 테크니컬적인 부분 그리고 감각적인 부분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세컨 서비스. 이번에는 김영구 선수 return and volley. 보통 우리가 serve and volley라고 하지만 또 return and volley라는 표현도 씁니다. Return and volley. 강력하게 리턴하고 상대편이 3구를 가볍게 angle shot, 포핸드 angle. 아, 네. 자, 이번에는 김원래 선수의 또 포인트를 냅니다. 지금 휴대폰이 자꾸 꺼졌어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휴대폰이 자꾸 꺼지는데 제대로 영상이 송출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독자분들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김상훈 선수 서비스 포인트 40-30. 사장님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초반이 다 지나갔는데 3대1로 앞서고 있는데.
뭐 생각보다는 잘 하는 것 같고요. 김영구 선수랑 김문래 선수는 원래 이제 클럽에서 자주 두 사람이 호흡을 잘 맞추는 선후배 관계라서,
네. 네네. 네. 네. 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현재까지 진행되는 걸 보니까 좀 밀리는 게 맞고요.
네. 네네.
어, 김상훈 선수가 좀 자신감을 가지고 친다면, 예, 뭐, 충분히 잘,
네. 네. 김상규 선수 조금 더 화이팅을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우리 김영구, 김은래 선수는 계속 화이팅을 외쳐가면서 스스로들 기를 높여가는데 김상훈, 김상규 선수 너무 조용한 거 아닌가 그 생각이 듭니다. 라인아웃 했나 봅니다. 세트 편승에서 이길 수 있고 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충분히 생기기 때문에 양쪽 팀 모두 활기차게 화이팅 외쳐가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40-15. 지금 뒤편은 지금 어떻게 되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세 팀이 동시에 시작을 해서 이 선승제니까요. 40-15. 김영구 선수의 컨트롤이 아주 훌륭해 보입니다. 아까도 낮게 떨어진 앵글샷 아주 멋지게 성공을 시켰는데 이번에도 또 드롭샷으로 조금 드롭샷 살짝 들긴 했었지만 베이스라인 조금 멀리 있다 보니까 그걸 준비를 못해서 포인트를 얻어냅니다. 게임 스코어는 4대1. 여전히 범서 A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규명 회장님, 좀 마음이 안타까우시죠?
네. 네.
네. 자, 뒤에서는 계속 지금 화이팅 외쳐지고 있고, 자, 이번엔 김래 선수가 조금 욕심을 낸 듯 보입니다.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포인트에 엄청 자신 있는 선수인가 봅니다.
네.
그래도 지도자의 서비스인데 그걸 강력하게 퍼스트 서비스를 때릴 수 있는 마인드를 갖고 있다고 하면, 아, 네, 서비스 포인트, 서비스 에이스가 나옵니다. 30 love.
그렇죠.
아무래도 포인트에 자신이 없으면 그런 생각을 갖지를 못할 텐데.
네.
아, 앉아서 제가 또.
<laughs> 네, 김상원 선수. 우와, 이거 정말 포인트 down the line, 라인에 살짝 걸리면서 상대편 사실 어찌 보면 저거를 라인 아웃이라고 콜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 상황인데 매너 좋게 라인 in가 있었을 만한 <laughs> 샷이기도 합니다.
오,
아, 네. 40-15. 그러니까 이렇게 뭐 동네라는 표현을 써서는 좀 써서 그렇긴 합니다만 이런 동네 잔치들이 사실 이렇게 멋진 매너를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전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회장님?
네, 맞습니다.
네.
네. 나이스.
아, 네. 김영구 선수 어떻습니까, 우리 회장님? 범소 회장 김영구 선수 지금 자신의 능력보다 뭐 120% 제가 느끼기에는 120% 활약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아,
역점을 둔 페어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김영구, 김훈래 선수 아주 잘해주고 있는 듯 보입니다. 자, deciding 포인트입니다. Deciding 포인트 receiver's choice 4대 2입니다. 자, 다음 서비스 김훈래 선수 서비스입니다. 아, 네. 이번에는 뭐 김상원 선수의 에러보다는 김훈래 선수의 서비스가 워낙에 강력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Good shot. Second 서비스. 아, 네. 이번에는 김상원 선수 앵글 발리 아주 깊숙이 들어간 볼, 그걸 또 발빠르게 우리 김상희 선수와 맞대응을 해주고 그걸 또 김영구 선수 코칭으로 포인트를 냅니다. 파트너십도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평소에 같이 둘이서도 많이 파트너를 많이 하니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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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30, 40. 아, 40, 40, 30. 네. 콜.
우리 두 회장님들 너무 품위를 주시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는 범서 A가 가져갔고 두 번째는 언양 A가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deciding 포인트에서 과연 따라가면서 네.
잘 하시는 거 보니까 보면 좋습니다. 근데 또 저희가 또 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laughs>
마음이 아프셔야 정상인데. <laughs> 네, 네.
물론 이기면 좋지만은 또 상대편이 잘한 거는 또 인정해줘야죠.
우리 언양 A. 네. 네, 우리 이기명 회장님 어떻습니까?
예.
좀 흐뭇하시. 김상원 선수의 서비스 게임을 놓치면서 3대1로 범서가 앞서갔었는데 이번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15 love. 우리 이기명 회장님 말씀대로 김상원 선수가 조금 조금씩 회복을,
어,
네. 이번에는 김상원 선수의 터칭 포인트를 내면서 4-2 러브가 됩니다. 때문에 네. 이번엔 김문래 선수 리턴은 플랫성으로 때리더니 다시 또 이번 포인트.
예. 어예, 나이스.
<laughs>
<laughs> 아, 또 이번에 재밌네.
김영구 선수 정말 동분서주 전후 결승전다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 선수들. 네. 이거는 김상원 선수의 서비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센터에 떨어지는 볼. 김영구 선수 혹시 폴트가 아닌가 하고 가서 열심히 쳐다봅니다만 이미 포인트는 지나갔습니다.
예.
자, 네 번째 deciding 포인트가 됩니다.
아,
<laughs> 파이팅 영구야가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서비스 deciding 포인트입니다. 자, deciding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과연 누구의 간이 더 클까요?
파이팅.
아, 이번에는 net cord shot.
아까 잘 잡았네.
와, 이거는 네, 네트가 도와준 선우신조였습니다. 언양A. 아, 그걸 또 김영구 선수 달려가서 받아들였습니다만 라인아웃 되면서 게임 스코어 4대4가 됐습니다.
아,
양팀 선수들 모두 충분히 긴장된 게임을 함에도 불구하고 네, 네네.
동호인 치고는 지도자급 정도로 잘합니다.
그러니까요. 일반 뭐 오픈부 게임보다 훨씬 더 멋진 샷들을 보여주고 있는 울주군 테니스협회장배 분배부 결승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언양 A와 범서 A가
어,
사틸라, 포틸라, 반바지에 반팔 정말 열정적으로 게임에 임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사실 점퍼를 입고 있는데 범서 A 자신들의 서비스 게임을 지키면서 먼저 5게임에 올라섭니다. 자, 이제 언양 A 김상길 선수의 서비스 과연 타이브레이크를 가느냐? 5대5 타이브레이크죠, 사장님?
네, 맞습니다.
네네. 5대5 타이브레이크를 가느냐? 아니면 6대4로 교체 정면에 제 절명이 <laughs> 발음이 자꾸 흐트러집니다.
나이스.
김영구 선수 또 거기서 발리로브를 사실 이거 이 정도의 수준.
아,
Love 30, love 40. 자, 이제 제 1장조 매치 포인트, 트리플 매치 포인트입니다.
비 하나 이겼어?
예, 예.
이겼어요?
네.
우리 3전에 이겼네요. 아, 역시, 역시.
아, 네. <laughs> 사실 김상길 선수의 샷이 스매시가 약간 빗맞았는데 그걸 또 됐는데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자, 15-40. 자, 더블 브레이크 포인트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세컨 서비스.
아,
예.
뭐, 범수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참.
자, 우리 회장님들 지금 언양 A 1장조와 3장조, 그리고 범서 A 1장조와 3장조, 지금 2장조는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죠?
예,
네네, 지금 게임 스코어는 현재 2대 0으로 범서 A가 승리를 거뒀고, 이 선승제니까 범서 A가 분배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
자, 먼저 우리 언양 A 이규명 회장님, 상대.
예.